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개의 황제라고 불리는 대왕 참가리비입니다. 얼마나 크고 맛있는지 A급 특대 참가리비라고도 불리우는데요. 조개류는 큼직할수록 더 맛있다고 하는데 대왕 참가리비는 일반 조개보다 두 배에서 세 배는 훨씬 더 큽니다. 관자가 크니 입안 가득 넣고 씹는 맛이 일품인데요. 조개류의 특유 고소하고 달달하고 깊은 맛도 깊더라고요. 입안 가득 최상의 맛과 식감을 동시에 즐길 수 있습니다. 진짜 꼭 한번 드셔보세요. 조리 방법도 굉장히 간단한 대왕 참가리비. 가리비 본연의 달달한 참맛을 좋아하는 저는 살짝 익힌 참가리비 숙회랑 특유 달궈진 팬에 지글지글 끓여서 토마토 소스랑 피자 치즈 듬뿍 올려 먹는 가리비 치즈구이도 준비했습니다. 각자 취향껏 대왕 참가리비를 즐겨보세요. 두툼하고 쫄깃한 관자가 일품인 대왕 참가리비 먹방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쎄미 쏭! 엄청나게 큰 대왕 가리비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고고! 소스 없이 그냥 먹어볼게요. 어, 군침이. 초고추장에 대박. 맛있겠다. 맛있다.
맛있어. 어, 맛있다. 숙회. 대박 크죠?
맛있어. 조개류는 크면 클수록 맛있다고 하는데 씹는 식감이 다양하고 고소한 단맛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디저트 레몬. 좋다. 맛있게 먹은 날 일상 빼기 한 포 꼭 챙겨 먹기. 정말 좋습니다.
와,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안녕. Good.